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야, 애견인 여러분들 한 주간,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어, 이십, 어, 이십삼 시 삼십구 분이네요. 좀 늦은 시간인데, 어, 제가 그, 아, 여러분께 좀, 어, 하고 싶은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편한 복장으로, 어, 이렇게, 아, 영상을 담게 됐습니다. 아, 제가 그 충진회 유튜브에, 어, 댓글창을 막아놨습니다. 어, 댓글창을 막은 이유가, 어, 이렇게 선의적인 어떤 진돗개 발전을 위한 건전한 대화가 이루어지면 좋은데, 어, 어떤 뭐 인신공격, 그 다음에 너무 그, 아, 추잡스러운 그런 댓글들, 아, 지저분한 댓글들, 뭐 명예훼손에 관련된 그런 직, 어, 댓글, 아, 공격적인 그런 댓글로 인해서 제가 그 마음의 상처를 받기 때문에, 어, 댓글을 이렇게 닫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난 후에, 어, 애견인 분들과 어떻게든 좀 소통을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십일 시, 이십일 시 삼십 분 그 시간대에 제가 가장 편한 시간이라, 어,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어, 하게 됐습니다. 이제 라이브 방송하면서는, 어, 여러분들이 저에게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어, 댓글을, 아, 열어놓고 여러분 그 하는 말, 의견, 어, 그런 거에 이제 귀 기울일 수 있는, 어, 어떤 창이 생겼어요. 어, 우리 뭐 특별한, 어, 일이 없으면은 거의 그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어, 그 라이브를 앞으로 좀 계속 진행하려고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께 좀, 어, 말씀드리고 싶은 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어, 지금 뭐 어떤 그 어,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제가 소중한 시간, 물질, 어, 모든 것을 어, 헌신하면서 투자해가면서 제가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일에 대한 그 본질적인 것이 어, 있습니다. 저는 어, 대한민국 국견협회 우무종 총재님한테 좋은 개를 받고 또 그분한테 개를 배우고 어, 그러면서 아, 매력이, 매력에 빠져서 어, 제가 어, 우리 그 순수 토종진돗개를 혈통보존하고 육성하자, 그렇게 이제 어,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어, 그분을 만난 지가 어, 이제 십여 년이 넘었어요. 어, 그 당시에 이제 저도 순수한 애견인 마음으로 어, 좋은 진돗개를 얻기 위해서 어, 대한민국 국견협회 우무종 총재님을 어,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 물론 제가 원산지 진도에서 어, 암수로 진돗개를 구했지만은 내가 과거에 아, 키웠던 진돗개, 저도 과거에 아, 구십 년도 이후에 아, 진돗개를 아, 십오 년 동안 이렇게 키운 적이 있습니다. 약 한 십삼 년 이렇게 키웠는데요. 어, 그 개하고 너무 이렇게 좀 외형적으로나 성품적으로 많이 변해 있어서 어, 또 주변에서 이 개는 진돗개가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고, 제가 이제 인터넷, 인터넷을 통해서 어, 좀 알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홈페이지가 있어서 홈페이지에 어, 들어가 보니까 어, 대한민국 국견협회 그 영상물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과거의 진돗개하고 어, 너무 좀 유사한 그 형질적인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방문해서 아, 분양받고 또 키워, 키우고, 어, 키우면서 어, 성품도 어, 뭐 똑똑하고 영민하고 외형도 내가 추구하는 어떤 그런 모습, 어, 간직된, 어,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제가 좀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있어갖고 사실 이제 그분을 좀 많이 도와드렸어요. 어, 뭐 인테리어도 해드리고 나름대로 여러가지 어, 제가 할 수 있는 어, 뭐 재능을 마음껏 어, 도와드렸습니다.
어, 그 당시 제가 어, 그분을 이렇게 도와드린 거는, 국견협회를 도와드린 거는 어, 제가 무엇을 아, 바라고 한 게 아니고, 어, 제가 그분께서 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그 다음에 해온 일, 어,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를 나라에서 어, 제대로 하지 못한 일을 어, 했다. 아, 이런 그런 아, 업적에 대해서 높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존경하는 마음이 있어서 어, 그분을 이렇게 도와드리게 됐습니다. 어, 저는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어, 뭐 저라는 사람이 어, 그분을 과대 포장하거나 아, 뭐 또 그분한테 상처 받았던 분들이 볼 때는 아, 저 사람 뭐야. 또 제가 과거에 아, 그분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영상을 그 올린 그런 기록물들이 있어요. 음, 제가 이제 좀 보면은 아, 지금도 후회하는 그런 부분들이 어, 어떤 극한 상황에 가더라도 아, 아, 넘지 말아야, 말아야 될 선을 넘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어, 하고 후회를 하는데, 어쨌든 어, 그분에 대해서 섭섭한 그 감정이 생겼기 때문에 어, 뭐 그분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영상도 어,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 좀 참았으면 좋았을 걸, 이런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그때 아, 마음 많이 섭섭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제가 그분에 대해서 어, 그런 어떤 안 좋은 영상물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고요. 그러나 이제 어, 시간이 지나고 보니 아, 그분이 이제 공과 사가 있잖아요. 저 개인적으로 어, 저를 아프게 하고 어떤 어, 사이가 벌어졌다고 해도 그, 그분이 이룬 입적에, 업적에 대해서는 어, 내가 존경해야 된다. 그래서 아, 제가 사비로 예, 그분에 대한 어, 업적에 대해서 아, 공적비도 제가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어, 대한민국 진돗개 대통령이라고 그 말을 얻기 위해서는 아, 제가 생각할 때 뭐 여러 가지 업적이 있는데 어, 어, 그분께서 이제 좋은 진돗개를 아, 질 수 있었고, 또 진돗개에 대해서 아, 이런 진돗개, 아, 진돗개는 이렇다, 그 표준, 아, 그런 거를 명확하게 제시를 했고, 또 여러 사람한테 진돗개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그 표준안을 어, 뭐 양심에 따라 그렇게 어, 후세에 알리는 어, 그런 업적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의 도움도 있었지만은 어쨌든 어, 지금 팔십 가까이 된 나이지만은 지금까지 어, 우리 순수 토종 진돗개, 과거에 뭐 국견협회 개, 그 진돗개 같은 형질만 있었던 건 아니지만은 어, 어떤 그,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그, 어, 어, 우수한 그런 객체의 그 모습에 어, 우리 순수 토종 진돗개들을 지금까지 혈통 보존하고 어, 육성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이제 저 개인적인 그런 생각이 아니고 어, 김대중 대통령께서 당선되고 박지원 그때 이제 그 당시에 비서실장 되시는 분이 아, 전남도지사를 통해서 좋은 진돗개를 갖다 드렸지만은 이 개는 내가 알고 있는 진돗개가 아니다. 그래서 어, 국견협회 진돗개를 키우게 됐고, 아, 아, 이게 정말 진돗개의 좋은 진돗개의 모습이다. 그렇게 인정하셨기 때문에 어, 북한에 방문하면서 김정일 국방위원장에게 그 교류 선물로 아, 국견협회 진돗개가 암수로 어, 평양으로 가게 된 동기고, 과거에 이제 역대 뭐 전두환 대통령부터 해서 대통령분들, 어, 뭐 박근혜 대통령님까지 예, 그 국견협회 혈통의 개들을 많이 키우셨고, 또 어, 권력이 있고 좀 돈 좀 있고 한 분들이 어, 국견협회 개를 과거에 키웠고, 현재도 어, 어, 좀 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뭐 그런 분들은 국견협회 개를 선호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 어, 그분 개를 어, 좀 인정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분에 대한 그 어떤 어, 진돗개를 인정하는 그런 뜻에서 어, 뭐 진돗개 대통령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또 칭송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한테 제가 이제 어, 많은 도움을 드리면서 제가 이제 뭐 한 열두 시 넘어서 이제 잘라고 하면은 이제 그제서야 어떤 그 영상물을 갖다 놓고 진돗개, 그 다음에 진돗개 케어하는 법, 뭐 질병관리, 그 다음에 좋은 진돗개 고르는 법, 그 다음에 뭐 번식에 대한 이런 그 많은 이야기들을 저에게 해주셨어요. 어, 그게 이제 제가 일반적인 상식이 아닌, 어, 우리 진돗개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오무종 총재님한테 아, 번식에 대해서, 진돗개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아, 그분을 어, 뭐 이 개인적으로 조금 뭐 원망스럽고 그런 마음이 있지만은 어쨌든 그분을 존경하고 제가 존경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제가 이 일을 아, 어렵지만은 이렇게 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 그분께서 어, 아, 여러 가지 어, 그런 아, 많은 도움을 저한테 주셨고 제가 지금 현재 이룰 수 있었는데요. 어, 우리 충진의 취지는 어, 그분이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또 그분 뜻을 따라가고 국견 그 개를 혈통보존하고 육성하는 분들이 많아요. 저뿐만이 아니고 예, 많이 있는데 어, 저도 어, 제가 이제 군생활 오래 했기 때문에 연금도 되고 예, 제가 시간도 좀 되고 어, 땅도 이렇게 마련을 했어요. 어, 제가 이제 충진에 우리 본부가 있는 곳은 충북 보은군인데 아, 전국 어디에서도 어, 교통이 잘 발달해 있고 찾아올 수 있는 중심지거든요. 그래서 뭐 강원도든 서울이든 뭐 부산이건 대구건 뭐 전라, 전라도 호남이건 찾아올 수 있는 아, 지리적 어, 장소가 있다. 물론 좀 아, 멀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내가 평생 반려견을 한 마리 아, 좋은 개를 입양을 하시면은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정말 한 가족을 얻는 거고 어, 행복하고 여러 가지 그 어, 얻는 게 많습니다. 어, 그런데 쉽게 어, 반려견을 아, 구하게 된다면은 조금 음, 어, 잘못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어, 어쨌든 이제 우리 충진의 그 본부가 한 천팔백 평 어, 토지에 어, 이렇게 지금 아이들을 관리하고 있는데, 물론 제가 이제 어, 생계가 있기 때문에 한 천이백 평은 어, 지금 사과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과농사 하면서 제가 이제 어, 태양광 발전소 회사에 이제 기술이사로 어, 감리 쪽 일을 좀 맡아서 하고 있어요. 예. 어, 근데 이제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게, 어, 전에 말씀드렸지만 진돗개가 얼마야, 아, 순종이기 때문에 뭐 비싸다, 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제가 이제 과거에 어느 분이 아, 새끼를 여덟 마리 낳았는데 그 여덟 마리를 각각 백만 원씩 그렇게 해서 여덟 마리면 팔백만 원이잖아요. 팔백만 원을 받는 거를 제가 봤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정말 잘못된 분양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뭐 그분이 아, 틀렸다 이게 아니고 뭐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다르다, 아, 그렇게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 그거는 좀 잘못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진돗개는 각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색도 좋은 안색이 있고 어, 조금 이제 퇴화된 그런 안색도 나와요. 그 다음에 모질도 살아있고 어, 좀 중장모로서 이렇게 어, 좀 길면 좋은데 짧은 아이들이 있고, 예, 또 모량이 좀 풍성한 게 좋은데 모량이 좀 적은 아이들도 있고, 어, 발육 상태가 좀 안 좋은 애들도 있고, 예, 여러 가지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어, 제가 근치는 하지 않지만은 어, 그 한정된 객체로 뭐 한 오십 년, 육십 년 이렇게 혈통 보존 하다 보니까 어, 가장 이제 어, 혈통이 먼 개로 교, 번식을 해야지 아, 가장 좋은 그런 이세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사실 순종 잡종을 가리기가 좀 쉽지 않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좋은 혈통을 얻으려고 노력하지만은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 그런 문제들, 문제점이 좀 나오고 있는데, 뭐 치아가 좀 안 맞는다, 안 맞는다거나, 뭐 이렇게 어, 뭐 질병에 문제 있는 애들이 좀 나올 수 있고, 또 꼬리가 좀 이렇게 짧은 아이들도 나옵니다. 근데 꼬리가 짧다고 해서 진돗개가 뭐 문제 있는 건 아니, 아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아, 근치는 아니지만은 한정된 객수로, 객체수로 이렇게 번식하다 보니까 아, 그런 여러 문제가 있어 갖고 다소 좀 어, 어떤 기준에 못 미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아이들은 제가 무료로 드리거나 저렴하게 드립니다. 그러나 좋은 개를 예, 뭐 이렇게 달라고 하시면은 좀 곤란하고, 저희 그 충진회가 어, 어렵게 노력해서 어, 나온 그런 또 좋은 아이들은 충진에도 이렇게 좀 도움 주시고 하신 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순종이 좋습니다. 순종이 좋아. 근데, 아, 순종이 다 좋은 게 아니다. 예. 그 순종이라는 객체를 좋은 환경에서 잘 번식하고 좋은 개를 육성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어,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아, 이제 멋진 개, 예, 멋진 개를 저 나름대로 만들려고, 만들려고, 어, 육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성품 좋은 개, 예, 성품 좋은 개, 어, 뭐, 진돗개가 과거와 다르게, 아, 많은 그 어떤, 어, 좀 사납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을 수 있, 있, 있잖아요. 물론 사나운 개를 원하시는 분은 사나운 개를 뭐 나름대로 선택해서 입양을 하시면 되지만은, 어, 좀 음, 현대인들에게는 좀 맞지 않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좀 성품이 온순한 애를 또 입양을 하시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어, 성품 좋은 개, 그 다음에 이제 건강한 개, 아무리 좋은 개라고 해도 순종이라고 해도 반려견이 아프면은 병원도 데려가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건강한 개를 여러분께 아, 보급하기 위해서 아, 정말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애견인 분들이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반려견을 키우면은 나는 반려견이 좋아서 개를 키우지만은 타인은 또 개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도 개를 싫어하는, 반려견을 싫어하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뭐 가족을 물거나 타인을 물거나. 그래서 순종을 선택해야 된다. 성품 좋은 개를 선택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우리 충진에서 입양하시면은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분께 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예방접종 잘 하시고, 어, 어떤 어, 개, 그 반려견의 건강에 어, 해가 되지 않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본적인 사료를 공급할 수 있는, 예, 그런 분께 제가 이제 아이들을 보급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입양을 하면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를. 어, 뭐 저하고 교류해서 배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요즘 이제 유튜브 같은데 이제 강연후 훈련 지도사라든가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강아지 관련 유튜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거를 좀 시간 나실 때 보고, 내가 그냥 과거처럼 묶어놓고 밥만 주고 이런 그 애견 생활이 아니고 정말 진돗개도 아, 우리 민족의 반려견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 산책도 좀 아, 열심히 다니시고 또 좋은 사료도 먹이고 신선한 어, 육류도 좀 공급해가면서 아, 아주 멋진 개 이렇게 어, 키워주실 그런 분이 아, 충진회에 그 자견들을 분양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아, 뭐 조금 다소 긴 영상일 수 있었는데요. 제가 꼭 하고 싶은 이야기들 아, 이 시간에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어, 제가 어느 분 존경하고 에, 사랑하고 예, 뭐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도 다소 어, 반감을 가지신 분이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좀 이렇게 넓은 아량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예, 음, 저는 앞으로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예, 그분 어, 좀 마음속에 담아두기로 했습니다. 이제 그분 연세가 이제 팔십이 됐기 때문에 아, 뭐 미워하는 마음, 그런 마음은 다 지우고, 예, 사랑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만 품고 그분이 지금까지 해왔던 길, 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아, 좀 하면서, 예, 또 저를 찾는 분께 좋은 반려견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같이 공감하시는 분들, 예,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